안녕하세요. 꾸기골프의 조경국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프로치 레슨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프로치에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손목을 풀어야 하는지 아니면 손목을 끌고 와야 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데요. 어떤 날은 좀 풀어주는 날이 잘 맞고 어떤 날은 손목이 끌고 오는 날이 잘 맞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쳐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손목을 안 풀어야 되는 경우에요. 이 샷은 절대 손목을 풀면 안 되는데요. 바로 칩샷입니다. 바로 짧은 거리의 어프로치를 칩샷이라고 하는데요. 칩샷 같은 경우는 그래도 떨어진 거리보다 구름이 더 많은 샷이에요. 즉 런닝 어프로치에 가까운 샷인데요. 이런 식으로 오른발 엄지 혹은 오른발 발끝 뒤, 뒤꿈치 쪽에 볼을 놔주시고요. 약간의 핸드 포워드가 만들어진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할 때는 손목이 절대 풀리면 안 됩니다. 특히 왼손목의 모양이 그대로 가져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손목의 모양이 그대로 리드가 돼야 되는 거는 즉 손목을 풀면 안 되는 샷은 칩샷. 네, 즉 런이 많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오른발에 볼을 위치한 상태에서 손목을 절대 풀면 안 됩니다. 짧은 거리 칩샷에서는 손목을 풀면 안 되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손목을 풀어도 되는 경우는 삼십에서 오십 미터의 피치샷, 이런 식으로 약간의 오픈 스탠스를 서주고 볼 포지션을 가운데 놓고 칠 때, 이런 샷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백스윙을 들고서 손목을 끌고 들어오면은 이제 body turn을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몸을 돌면 손목이 리드가 되겠죠. 이렇게 맞으면은 오히려 리딩 엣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topping이나 뒷땅이 나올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백스윙 top에서 바로 들어가면은 너무 가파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리딩 엣지가 맞거나 아니면은 공의 머리부터 맞기 때문에 topping이 나거나 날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삼십 미터에서 사십 미터의 샷을 할 때는 백스윙을 올린 상태에서 헤드는 쉽게 얘기해서는 이렇게 끌고 오는 것이 아니고 조금 떨어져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헤드는 아래쪽으로 좀 떨어져 주는 것이고 절대 몸이 먼저 도는 것이 아닙니다. 칠, 팔십 미터나 이제 뭐 칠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같은 샷을 할 때는 백스윙 top에서 몸이 먼저 도는 것이 맞지만 이렇게 삼, 사십 미터 피치샷을 구사할 때는 헤드를 끌고 오는 것이 아니고 헤드는 약간 떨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헤드가 떨어짐과 동시에 헤드는 떨어지고 있고 우리의 몸은, 우리의 몸은 돌면서 헤드는 떨어지고 몸은 회전해 주는 거예요. 즉 여기서 내려올 때 헤드가 떨어질 때 우리는 회전하고 헤드는 떨어지고, 근데 여기서 삼십 미터의 피치샷을 할 때 헤드를 떨어뜨리지 않고 바로 몸만 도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런 탑, topping처럼 큰 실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네, 이렇게 피치샷에서는 헤드는 아래로 떨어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때 몸은 회전하고 있고요. 헤드는 떨어지고 몸은 회전해주고, 헤드는 떨어지고 있고 몸은 회전해주고, 이 박자가 맞아야 됩니다. 즉 여기서 손목을 안 풀고 친다던가 몸만 돌려서 손목이 리드하게 만들면 절대 스핀이 걸리지 않고요. 네, 이런 식으로 스핀이 안 걸리게 하는 것은 칩샷. 음, 칩샷은 오히려 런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스핀을 걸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에 위치한 상태에서 손목이 그대로 와주는 느낌. 네, 요걸 칩샷이라고 하고요. 이제 삼십 미터의 피치샷은 볼을 가운데다가 두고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헤드는 아래로 떨어지고 있고요. 몸은 회전해주고, 네, 제가 한번 이 느낌으로 쳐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안 좋은 곳부터 쳐보면요. 이제 피치샷을 할 때 백스윙을 들고 몸만 돌면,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들고 네, 몸만 돌면 탑핑이 정말 쉽게 발생하고요. 네, 보다시피 탑핑이 쉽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헤드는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먼저 떨어져도 괜찮아요. 백스윙 들고 퉁 이런 식으로 네, 헤드는 떨어지고 있고 몸은 회전하고 이 샷을 피치샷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네, 손목을 풀지 말아야 될 곳은 칩샷, 그리고 손목이 자연스럽게 풀려야 되는 곳은 삼십 미터 이상의 피치샷, 이렇게 구분을 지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짧은 거리에서는 런이 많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네, 손목을 풀면 안 되고요. 삼십 미터 거리에서는 스핀이 많이 걸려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헤드는 떨어뜨리면서 손목은 자연스럽게 조금 풀리는 게 맞습니다. 네, 손목이 안 풀리고 그대로 들어오면은 실제로는 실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네, 약간 헤드는 떨어뜨려주고 헤드는 떨어지고 있고 몸은 회전하고 이 두 박자가 맞는다면은 피치샷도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짧은 거리의 칩샷, 네, 이런 식으로 네, 오른발에 두는 칩, 칩샷 같은 경우는 손목을 풀지 않고 그대로 리드가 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손목을 풀면 안 되고요. 반대로 피치샷, 삼십 미터 이상의 피치샷을 할 때는 공을 가운데다가 두고 이렇게 손목을 끌고 오는 것이 아니고 헤드는 아래로 떨어지고 있고요. 그 동시에 몸은 회전하고 있고요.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분명히 칩, 칩샷과 피치샷에 대해서 구분이 잘 되고 또 손목을 어느 상황에서는 리드가 되고 어느 상황에서는 손목을 잘 풀어줘야 되는지 그 부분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프로치에서 손목은 언제 사용하고 언제 사용하면 안 되는지 가르쳐 드렸는데요. 어프로치 샷을 할 때 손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연습해 주시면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어프로치 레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